자, 우리 이천이십오 년 이제 첫 주일 하나님 앞에 귀한 영광의 이제 예배를 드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우리 자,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큰 소리 외칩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주님 안에서 귀한 평강과 사랑의 귀한 은혜가 차고 넘치는 시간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 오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 아멘. 자, 우리 오늘 말씀 같이 제목을 읽어보십시다. 참된 생명 오직 예수. 제가 자주 얘기하는 거지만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라고 하는 그 인물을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를 통해서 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는 우리의 중재자가 되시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는데 길이 되시는 거고 생명이 되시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제 오늘 요한복, 요한복음 육 장 이제 말씀을 함께 나누는데 처음부터 보게 되면은 예수께서 이제 말씀을 마치시고 다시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셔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따라옵니다. 그곳에서 그 유명한 오병이어의 이적을 행하셔요. 오병이어가 뭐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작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의 숫자만 오천 명 이상을 먹이시고 그리고 열두 광주리에 많이 먹다 남은 거를 가득 채웠더라 라고 하는 이적이에요. 그러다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사 절 말씀 한번 보십시다. 그 사람들이 예수 행하신 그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 그런 이적을 보고 경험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을 자기네들 왕으로 삼으려고 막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거기를 떠나서 산으로 가서 혼자 기도하러 가셨어요. 그러다가 이제 가버나움으로 다시 가셨다가 다시 건너편으로 가시니까 또 많은 사람들이 따라와요. 그런데 이제 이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나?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자기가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과연 어떤 의미인가를 우리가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가 말씀을 함께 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육신의 역을 떡을 추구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 오병이어의 이적을 행하실 때 남자의 숫자만 오천이라 그랬어요. 근데 보통 뭐 모인다 그러면 남자가 많습니까? 여자가 많습니까? 항상 여자가 많아요. 왜냐하면 남자는 낮에 일도 가고 뭐 막 그러잖아요. 교회당도 교회마다 남자보다 여자가 훨씬 많아요. 어디든지. 자, 그럼 젊은 여자들이다. 그럼 또 뭐가, 뭐가 쫓아오죠? 애기들까지 쫓아와요. 그래서 숫자로 따지면은 남자만 오천 명이다 그러면 아무리 못해도 만 오천 명 내지 이만 명 정도는 됐을 거라고, 그죠? 이 많은 사람을 작은 보리떡 다섯 개와 작은 물고기 두 마리로 다 먹이고 그리고 남는 게 열두 바구니에 가득 찼더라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많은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따라왔을까요? 그 당시에는 굶어 죽는 사람들 많았을 거예요. 일할, 일할 데가 없어. 또 지금처럼 뭐 산아 제한 뭐 그런 것도 없잖아. 그런 결혼 생활 하다가 애, 나, 애 생기면 애 낳고. 그 인구가 계속 늘어나는 그런 시기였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 식구들을 먹여야 되는데 일자리는 없지. 많은 어려움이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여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뭐 먹을 것도 팍팍 주고 거기다가 또 말씀도 참 은혜로운 말씀들을 하시더라 라고 하니까 당연히 쫓아와야지. 당연히 쫓아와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밥 먹고 할 일 없는 사람들은. 응? 일할, 일 맞춰놓고 일을 가야 되는 사람들은 거기 가야 되겠지만, 그렇죠?
이 중요한 것이 바로 그들에게는 바로 먹을 거예요. 이게 현재 지금 대부분의 교회들이 바로 이런 거를 주장하죠. 그죠? 예수 믿으면 구원도 받는다고 하지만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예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산다고 하더라. 권력, 명예, 부귀, 영화 예수가 준다고 하더라. 이런 사단이 하는 이야기를 목사라는 자들의 입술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삼 년 안에 부자 된다라고 하는 사기꾼이 있었죠. 조용기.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를 만들었어요. 그죠? 또 이렇게 설교하고 사람들을 미혹하는 김홍도라고 하는 자가 만든 감리교회가 세계에서 가장 큰 감리교회예요. 근데요, 미국에서 그렇게 하는 교회마다 사실은 큰 교회마다 다 목사들이 이런 설교를 해요. 신기하죠, 참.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야. 그래서 목사들이 그런 소리를 하는 거야. 그래야 교인들이 모이거든. 우리 교회 보세요. 생전 그런 얘기 안 하잖아. 그러니까 왔다가 가고 왔다가 가고 그냥 그래. 응? 자기하고 안 맞는다고. 근데 우리가 부른 찬양이 뭐예요? 생명책에 내 이름을 기록해달라고. 어? 이 땅에서의 부귀영화 아무것도 아니라고 우리가 찬양을 불렀잖아요. 모든 찬송, 복음성가 다 예수, 예수 믿으면 이 땅에서 부귀영화 잘 먹고 잘 산다라고 하는 찬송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어. 근데 그런 찬송을 부르면서 설교는 예수 믿으면 잘 먹고 잘 산대. 아, 이거 뭐가 문제가 있는데, 뭐가 틀린데, 하나님의 말씀과 완전히 다른데? 라고 의문을 품고 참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교인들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하는 증거예요. 그냥 교회 가서 재미있고 사람들하고 좋은 관계 유지하고 그리고 또 무슨 뭐 어, 어떻게 무슨 어려움 다 하나님께서 다 피해 준다고 그러고 뭐 그러니까 그냥 다니는 거야. 근데 그런 그런 사람들이 과연 구원을 받을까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가 한번 해봐야 돼요. 오늘 말씀 우리가 조금 아까 읽었던 말씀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십사 절. 그 사람들이 예수의 행하신 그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자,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이 무엇일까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죠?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런데 과연 예수께서 행하신 그 표적이 무엇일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표적을 보고 말하되, 그럼 표적을 믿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눈으로 보고 만졌으니까. 자, 그렇다면 예수께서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한번 하신 말씀 보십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그랬어요.
그렇죠? 근데 조금 아까 조금 아까 말씀에는 저들이 표적을 봤기 때문에 예수님을 쫓아오면서 바로 그 선지자다라고 믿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아니라 그러시거든. 또 금세 이게 무슨 말씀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표적을 행하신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예요? 오병이어. 또 하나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을 지금 따라다니는 사람들은 이 표적 중에서 어떤 거를 더 중시하고 있냐라고 하는 걸 지금 얘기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따라오는 것은 내가 선포한 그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통해서 너희를 구원으로 이끄는 참된 생명인 나를 믿는 게 아니라 뭘 믿는 거예요 지금? 이적을 행해서 자기네들이 먹을 거 걱정 없게 만들어주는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그 선지자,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를 지금 믿고 있는 거예요. 같은 예수님이고 똑같은 이적을 행하셨는데 그 중에 어떤 것을 보느냐가 문제라고 지금. 이게 지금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예수를 믿는다고 할 적에 가장 중점적으로 구분해야 할 문제란 말이에요. 그 예수님 지금 뭐라 그래요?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그게 뭐예요? 어떤 표적? 내가 정말 구약에부터 예언돼 있었던 그 선지자, 그 메시아라고 한 그게, 그게 아니라 뭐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너희가 생각하는 메시아라고 하는 것, 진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가 아니라 어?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는 어린 양이 아니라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신 그 메시아가 아니라 너희가 만들어낸, 너희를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고 너희가 떵떵거리고 이 땅에서 부귀영화 누리게 해준다라고 생각했던 그 메시아라고 생각했던 바로 그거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얘기가 뭐예요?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이게 바로 이 세상의 유대인들이 아니면 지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예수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참 예수가 누구다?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 양식은 어떻다고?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진짜 하나님 아버지가 기름 발라서 안수해서 이 땅에 보내신 분이야. 너의 모든 죄를 구원하실 그러한 분이야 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본인 스스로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자, 참 생명을 추구한다는 것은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생명의 떡을 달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삼십오 절에 이런 말, 얘기, 얘기를 하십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우리 사마리아 여인에게 몇, 몇 주 전에 그런 말씀 나눴죠. 사마리아를 이제 갈릴리로 다시 가시다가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가다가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어요. 그죠? 물 좀 달라. 그러니까 유대인인 당신이 어떻게 사마리아 여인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유대인들의 그런 그, 그런 교만이거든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사람 취급도 하지 않는. 근데 뭐라 그래요? 네가 물을 달라고 하는 내가 누군지를 알았다면, 응? 오히려 나한테 물을 달라고, 영생의 물을 달라고 했을 건데, 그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렇죠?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게 지금 세상적인 얘기예요? 육신적인 얘기예요? 아니잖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얘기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또 삼십육 절에는 뭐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나 내가 너희더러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지금 이 오병이어의 이적까지 행했는데 그들이 정말 믿는 것은 뭐다? 자기네들이 만든, 생각해 놓은 그러한 메시아, 세상적인 그러한 메시아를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어? 이미 벌써 이사야라 아니면은 다른 선지자를 통해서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서 세, 어? 뭐 저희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신 메시아가 아니라 그걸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국 상황 때문에 요즘 뭐 국제 뉴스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그 전광훈, 한국의 기독교인이 왜 이 모양이냐? 어? 아주 극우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해. 근데 그 사람들은 장로교가 기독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장로교는 기독교가 아니에요. 물론 뭐 감리교는 순복음이니 뭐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지만 예수님하고 완전히 반대되는 행동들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까지 뭐 그, 그 장로교라고 하는 게 생기고, 생긴 이후로 지금까지 똑같아. 자기네들 교리 지시 안 받으면 무조건 죽이는 거예요. 예? 칼빈이 제네바에서 그걸 만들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그랬어. 유럽에서, 미국에서, 한국에서 엄청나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였어요.
그게 바로 독재자가 하는 짓이잖아요, 세상적으로. 그러니까 독재자의 편을 들게 돼 있어요, 장로교는 항상. <clears throat> 인류 역사상. 어떻게 기독교 한국 사람들이 왜 또 미국 국기를 흔들고 다니냐고. 에? 이해가 안 된다는 거야. 국제뉴스를 보게 되면. 이게 똑같은 거예요. 너희더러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않은도다. 지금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얼마나 많이 나와 있어. 그런데 그거하고 반대로 생각을 하면서 자기네들은 예수 믿는데. 지금 그 내란이 일으킨 윤석열 씨를 어? 그 지지하는 사람들이 그 방송하는 거 보니까 아주 끔찍해요. 어? 다 반대하는 자들 다 때려 죽이고 죽여야 된다 그러고 뭐 어쩌면 그런 소리를 막 해요. 목사라는 그 자의 입에서. 우리, 우리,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자기를 십자가에 매달은 자들을 위해서까지 어떻게 하셨어요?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참고 기다리시는 예수님인데 이들은 죽이래. 그러면서 자기네들 입술로는 뭐라 그래요? 예수 믿는데 기독교인이래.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건 기독교가 아니에요. 그런 짓 하는 사람들은. 우리는 아무리 정말 악한 짓을 할지라도 우리가 그 사람들을 심판해서는 안 돼. 우리는 심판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모든 심판은 누구에게 달려있어? 하나님께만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 맡기신 그 심판의 권리를 마지막 심판 때에서 하실 거지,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대리자? 그런 자가 어디 있어 세상에? 없어요. 우리는 그저 남을 위해서 희생하고 봉사하고 사랑하고 그들이 죄를 지었을 때 이것이 죄다라고 알려줌으로써 그걸로 끝나는 거야. 그냥 나머지 그들을 어? 비난하고 정죄하고 죽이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다 아니다? 아니에요. 우리는 그냥 우리의 몫은 단 하나예요. 사랑해야 할 문제, 불쌍히 여겨야 할 문제, 그거 하나밖에 없다고. 아무리, 아무리 예수께서 뭐라 그러세요? 입으로 떠들고 믿는다고 어쩌고저쩌고 해도 소용있다 없다? 소용없어요. 교회 아무리 열심히 다녀도 소용없어요. 그들 십 년 가운데 정말 예수님의 모습이 없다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그렇다면 진정으로 참 생명을 소유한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응? 예수를 믿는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바로 우리가 지금 읽은 본문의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뭐라 하셨어요? 지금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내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살리리라 그러셨잖아. 이게 무슨 의미냐는 거예요. 우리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 한번 볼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이제는 내 속에 내가 주인이 아니라 누가 주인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 되는 거예요. 내 속에 들어와 계시니까. 손님으로 예수님을 내 속에 영접하는 게 아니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들어오시기 전에의 삶은 내가 주인이었었어. 내 생각이 옳고 내 판단이 옳은 거야. 그러나 예수님이 내 속에 들어오시면 그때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돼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나는 이걸 하고 싶지만 우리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기 때문에 이거를 원하시지. 그럼 그걸 하는 거예요. 그걸로 결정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참 생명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이다라고 성경은 지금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입으로 예수 믿는다고 떠들어대 봐야, 하나님 믿는다 그래 봐야 소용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 판단은 누가 하신다? 우리 예수님이 하셔요. 그러면 그 예수님은 그 사람 속에 예수님이 들어가서 주인 노릇 하셨던 그 사람은 그냥 딱 보면 아셔. 왜냐면 영이, 내 영이 그 속에 들어가 있었잖아. 마태복음 칠 장에 뭐로 돼 있어요? 내가 예수 이름으로 뭐 선지자 노릇도 하고 병도 고쳐주고 뭐 선행도 많이 하고 그랬습니다라고 마지막 날에 많은 사람이 나에게 와서, 그때 예수님 뭐라 그러신다고? 나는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 이 패역한 자들아. 그런데 지옥으로 던지신대. 지금 교회 다닌다고 아무리 떠들어대 봐야 소용없다는 거예요. 욥의 세 친구들 보세요. 자기, 하나님 엄청 잘 믿는 것 같아. 근데 예수 하나님은 뭐라 그러셔요? 욥기 사십이 장의 맨 마지막에 너희가 나라고 한 것, 너희가 지금까지 믿는다라고 떠들어댄 줄기차게 어? 몇십 장 동안 몇십 장 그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떠들어댄 거 소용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라고 한 거는 내가 아니야 라고 분명히 얘기하시잖아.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너희를 지금 정죄를 안 해. 왜? 이 세상을 떠날 때, 심판 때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거기 나오잖아요. 그러나 너희가 원하면 너 친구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해서 번제를 드려달라고 해라. 번제가 뭐예요? 회개하는 거거든. 이제는 참 하나님을 믿겠습니다라고 회개 제사를 드리려면 욥에게 가서 부탁해. 너희는 번제도 드릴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자들이야. 왜? 하나님의 영이, 참 하나님의 영이 그 속에 없었던 자들이기 때문에. 이게 정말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가 심판대에 섰을 때 우리 예수님이 뭐라 그러신다? 나는 너를 도무지 모른다. 이 패역한 자들아 라고 분명히 말씀하신다 라고. 누가, 누구의 약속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우리 주님 되시고 심판자 되시는 예수님이 분명히 성경을 통해서 몇 번이나 얘기하셨던 그런 약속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 한 해 동안 더욱 영적으로 육적으로 건강해서 우리 주님 기뻐하시는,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내가 너를 잘 알지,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 딸아 하면서 품어주시는 그날을 바라보며 열심히 삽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시고, 아버지 정말 참, 참 생명을 추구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정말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아버지, 한 해 동안 우리가 살면서 혹시라도 넘어지거나 아버지여 주님의 뜻에 어긋나는 그러한 삶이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 성령을 통해서 깨달음 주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그래서 참 생명을 소유하게 하시고 참 생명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는 귀한 한 해 매일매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시고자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귀하신 은혜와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신 우리 하나님의 한없으신 사랑과, 그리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셔서 날마다 우리 주님이, 우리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시도록 우리를 이끄시고 정말 참 생명을 소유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성령님의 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 앞에 귀한 예배를 드리고 정말 참 생명을 소유한 자답게 열심히 뚜벅뚜벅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향하여 걸어갈 수 있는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